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도시의 섹시한 남자 도색남 투스타입니다. 네, 오늘 제가 만든 스톡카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카울 도색만 남았는데요. 도색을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별로 안 예뻐요. 그래도 일단 보여드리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제가 도색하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색 영상 찍기 전에 제가 스톡클래스 3편 부산에 있는 점프카 고수이신 바보늑대 아저씨를 찾아가서 제가 여러가지 조언을 구하면서 부품을 업그레이드 했는데요. 그 부품들을 좀 가르쳐달라는 댓글들이 많아서 하나하나 제품명이랑 가르쳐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앞쪽에 나사가 휘어서 강화 나사로 바꿨어요. 강화 나사. 제품 번호는 15454번입니다. 15454번. 그림으로 제가 여기 넣어드릴게요. 이 강화 나사를 바꾸고 여기 위에 롤러를 빼고 검정색 스타비를 넣었죠. 이거 안 돌아갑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제품 번호가 95357번입니다. 11mm 스타비랑 15mm 스타비 두 개가 들었는데요. 여기 꽂은 건 11mm 스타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뒤편에 제가 댐퍼 위치를 낮추기 위해서 원래 있던 플레이트를 떼고 여기 위에 달린 플레이트를 바꿔줬는데요. 이 제품은 제품 번호 95478번입니다. 95478. Carbon wide rear plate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플레이트를 바꿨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제가 underguard로 사용한 이 플레이트의 번호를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슈퍼 X 샤시에 끼우는 플레이트입니다. 품번은 15242번입니다. 네, 얘를 이렇게 underguard를 하기 위해서 끼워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브레이크를 달고 싶으면 전 아직 안 달았는데, 네, 이 제품을 제가 원래 브레이크를 사기 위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15472번 여기 꽂고 이제 여기다가 브레이크를 감아주려고 샀는데, 그 바보 늑대 아저씨께서 FMA 샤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 기본으로 나오는 이 제품 있잖아요. 네, 얘를 꽂고 여기나 여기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세팅해줘도 충분히 브레이크 역할을 하고 괜찮다고 하네요. FMA 미니카를 사게 되면 기본으로 나오는 부품입니다. 원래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 부품이에요. 네, 여기다가도 브레이크를 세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업그레이드한 부품들 한번 알아봤고요. 제가 오늘 카울을 원래 있던 코퍼팡도 스티커를 다 뗐습니다. 이렇게 한 개, 그리고 여기 또 한 개. 왜 제가 두 개나 이렇게 도색을 하려고 하냐면은 제가 하고 싶은 도색이 상당히 테크닉이 많이 필요해요. 저 같은 초짜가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테크닉이 들어가고 연습을 했는데 계속 실패를 해가지고 일단 안전하게 가려고 카울을 한 개 더 준비했습니다. 한 개는 제가 하고 싶은 도색을 할 거고요. 한 개는 그냥 기본으로 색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메탈릭 재질의 카울로 바꿔줄 거고요. 지금 메탈릭 레드 생각하고 있어요. 메탈릭 레드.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으로 약간 용처럼 표현해 보고 싶어가지고 dragon, 그래서 약간 초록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처럼 하고 싶은 애는 흰색 서페이서를 한번 올리고 도색을 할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메탈릭 재질은 검정색 바탕에 메탈릭 도료를 올리면은 상당히 고급지게 나온다고 해가지고 얘는 서페이서는 빼고 그냥 검정색으로 바로 색을 입혀줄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색은 사포질이 80%라고 해가지고 제가 또 사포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틱 사포나 뭐 종이 사포는 못 구했고요. 그거 뭐냐, 타미야에서 나오는 스펀지 사포 1000방짜리 가지고 왔습니다. 스펀지 사포 1000방짜리랑 600방짜리, 이게 더 거칩니다. 숫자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더 거친데 미니카에는 보통 한 800 정도, 800에서 1000 정도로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스펀지 사포다 보니까 조금 약할까봐 혹시나 몰라서 600방은 하나 사봤고요. 그리고 1000방으로 저는 일단 기본 사포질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일단 사포질을 1000방짜리로 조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니퍼로 자른 자국은 조금 두꺼운 걸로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1000방으로 하니까 이거는 잘 안 없어지길래 맨들맨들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600방으로 방금 여기 플라스틱 자른 거 해줬습니다. 네, 지금 사포질은 다 끝났고요. 이제 얘네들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퐁퐁에 씻어도 된다고 하던데 제가 주말 동안 도색을 계속 해본 결과 그냥 이렇게 사포질을 한 다음에 그냥 물로만 좀 깨끗이 씻어줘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물로만 빨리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주말 동안 연습한 도색 공간인데요. 오늘 어떤 거 제품 쓸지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타미야에서 나온 프라이머고요. 화이트 프라이머입니다. 그리고 TS14 그냥 유광 블랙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TS95 metallic red고요. 그리고 TS43 racing green이라는 색입니다. 네, 그리고 장갑은 수술 장갑 수준이죠. 네, 이렇게 일단 준비를 하고요. 얘는 잠깐 옆에 놔둘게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도색할 초록색 카울은 흰색으로 먼저 한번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흔들어 주시고요. 네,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줬습니다. 이 프라이머 작업은 한 번에 흰색이 안 나와서 욕심부리다가는 이 도료가 뭉칠 수도 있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2차, 3차 정도 한다고 하던데 지금 한번 뿌려놨습니다. 네, 그리고 메탈릭 레드로 도색할 건데 얘는 검정색 베이스를 먼저 뿌려주도록 할게요. 네, 일단 베이스를 뿌렸고요. 안 보이는 부분은 대충 할게요.
검정색도 예쁜 것 같네요. 그냥 일단 검정색으로 한번 베이스를 칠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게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저는 한 1시간 정도 일단 기다릴게요. 흰색 서페이서는 조금 덜 말리고 한번 뿌려도 될 것 같은데, 검정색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서페이서 한 번씩 더 뿌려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더 하얘졌습니다. 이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네요.
잠시 후.
네, 지금 서페이서는 되게 금방 말라가지고 여기는 지금 주색이 될 초록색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락카칠을 했습니다. 네, 이게 처음에 흔들어서 뿌리면은 되게 떡져서 이렇게 뿌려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온수에다가 담가 놓고 있다가 뿌려라고 하던데, 또 상남자는 그렇게 뭐 온수에 담갔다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잘 흔들기만 하면 돼요. 네, 이 정도면은 뭐 잘 뿌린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메탈릭 레드를 칠하기 위해서 발라두었던 검정색 도료가 거의 말랐기 때문에 메탈릭 레드 본 색깔 뿌려주도록 할게요. 이 리어 윙은 여기는 그냥 검정색처럼 이런 식으로 둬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 옆에는 지금 옆에랑 뒤쪽은 빨간색으로 다 됐고요. 검정색 이거 괜찮을 것 같네. 그냥 얘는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 네, 이런 식으로 메탈릭 레드 카울에 칠해줬습니다. 색깔 예쁘죠? 얘는 뿌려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오늘 영상에 이 메탈릭 레드를 쓰게 되었습니다. 지금 메탈릭 레드 같은 경우에는 도색이 거의 끝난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얘는 안전빵으로 다른 거 안하고 색깔만 바꾸는 식으로 도색을 할 거고요. 위에 보시면 자동으로 제가 검정 배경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쑥 들어간 부분은 자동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갑니다. 점점 어둡게. 네, 일단 제가 안전빵으로 색깔만 바꾼 카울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네, 보시면은 메탈릭 레드라는 색상이고요. 샤시에 올린 느낌이 제가 보고 싶어서 다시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칠한 지 1시간 정도 됐는데 혹시나 지문이 묻을 수도 있을까봐 장갑은 끼고 있고요. 일단 어떤 느낌인지 한번 둘러보시죠.
지금 반들반들한 게 예쁘죠? 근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어떤 걸 추가하냐? 약간 아이언맨처럼 금색으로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해도 될까 싶기도 한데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이상하겠지? 어떤 걸 하고 싶냐면은 여기 테두리 따라서 금색으로 선을 조금 주고 싶어요. 네, 이제 이 초록색 카울이 다 말랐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었던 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약간 준비물이 있어요. 이 그물망인데요. 이건 다이소에서 우리 꽃사슴분들 뒷머리 이거 할 때 쓰는 머리 그물망이고요. 얘가 필요합니다. 얘를 일단 여기 감싸줄게요. 네, 간단하죠? 이렇게 감싸주면 됩니다. 감싸주고 여기다가 검정색으로 스프레이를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요. 집게로 고정해놨습니다. 제가 이거 연습을 몇 번 해봤는데 검정색 도료를 조금 많이 뿌리면은 망 자체가 천이다 보니까 검정색이 다 스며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검정색은 최대한 조금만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쪽에는 조금 많이 뿌려진 것 같긴 한데 이대로 조금 말려줘 볼게요. 네, 얘 같은 앞에 들어간 작은 부품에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이제 어느 정도 말랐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칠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잘 나와야 되는데. 네, 일단 뒤쪽은 용무늬 같은 무늬가 잘 나왔습니다. 와. 네, 이런 식으로 무늬가 찍혀 나왔습니다. 네, 얘도 잘 나왔네요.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잘 나왔다. 용머리처럼 제가 한번 무늬를 넣어봤는데요. 이게 외국에서는 dragon skin이라고 해가지고 도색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연습 때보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꼭 하고 싶었던 도색과 그리고 좀 안전방으로 만든 도색 두 개를 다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만 하려고 그러다가 여기 테두리 부분에 금색, 약간 아이언맨 느낌으로 금색을 이렇게 조금 조금 칠해줬고요. 붓도색이다 보니까 조금 가까이서 보면은 별로예요. 멀리서 보면은 괜찮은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뒤에 금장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발라줬고요. 네, 그리고 저의 야심작 용비닐, 여기 앞쪽이 정말 잘 됐어요. 여기 앞쪽이 정말로 딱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돼가지고 조금 정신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창문이랑 그리고 여기 뒤에는 지금 붓으로 이렇게 검정색을 만들어 줬습니다. 창문색을 조금 밝은 걸로 해도 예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스티커도 붙일 거고요. 얘네가 뱀의 머리를 형상한 카울이기 때문에 또 눈도 그려줘야 되겠죠. 눈을 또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점만 찍으려다가 그냥 검정색으로 다 칠해버렸습니다. 눈이 별로 안 예쁜데 어떡하지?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눈 부분은. 눈에 보시면은 일자로 홈이 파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가운데. 저기 그대로 이렇게 칠을 하게 되면은 조금 너무 뱀눈 같지 않을까 해가지고 고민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얘는 눈을 빨간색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빨간색은 제가 라카가 있어가지고 이 라카로 빨간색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에 라카를 이렇게 짰고요. 일단 여기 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얇게 넣으니까 좀 별론데 다 칠해버릴게요, 그냥 눈. 네, 이렇게 빨간색으로 눈을 칠해줬습니다. 훨씬 더 뭔가 생동감이 생겼지 않나요? 빨간색 눈 멋있어. 얘는 이 동그라미 안에 자그맣게 빨간색으로 점 같은 걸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빨간색에 빨간색을 했더니 눈이 막 확 티가 나지는 않는데 그래도 얘 컨셉 자체가 처음부터 무난한 컨셉이었으니까 상당히 무난하게 잘 됐네요. 저 처음에 이제 도색하기 전에는 용처럼 만들고 싶었는데 카울 모양에 이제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용보다는 훨씬 더 뱀같이, 근데 뱀인데 진짜 뱀같이 잘 됐네요. 그리고 얘도 막 눈이 엄청 튀거나 그러진 않지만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잠깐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라벨지, 투명 라벨지에다가 이렇게 약간 컨셉에 맞는 스티커를 제작해서 붙였는데요. 투명 라벨지 이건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색깔이 너무 튀지 않게 나왔네요. 좀 더 튀었으면 좋겠는데 조금 어정쩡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뭐 저는 괜찮아요. 너무 멋있네. 너무 멋있네. 눈 너무 멋있네. 그리고 얘도 라벨지, 투명 라벨지 붙였는데 안 보이죠? 망했죠. 이건 완전히 망했죠. 얘는 떼줘야 되겠다. 그냥. 얘는 떼주도록 할게요. 네, 얘가 원래 이렇게 색깔 있는 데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뻐야 되거든요. 얘가 검정색이다 보니까 너무 안 선명하고 안 이쁘게 나왔네요. 흰색 라벨지 사가지고 다시 하던지 해야 되겠습니다. 요즘에 미니카 하시는 분들한테 도색 그리고 뭐 여러가지 방면으로 정말 유행인 게 코퍼팡이랑 같은 날 출시된 마하프레임인데, 저는 충분히 이 코퍼팡도 매력있는 미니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예쁘잖아요. 솔직히 인정? 얘도 솔직히 이쁘고 충분히 매력있는 미니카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도색 별로 뭐 그다지 어려운 건 아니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사랑합니다. 빠이빠이.